똥 싸는 대로 바로 먹고 있어. 저기 네 똥 다 됐다. 똥을 먹으면 힘이 솟아요. 충분히 이제 똥을 먹은 것 같은데 그만 싸도 될 것 같은데. 어떡하면 좋아! 돼지 같은 거 어떡하면 좋아! 네? 저기? 내리자. 너무해. 너 나와야지. 너무하다고. 꽃이 덜 폈다 아직, 그지? 날은 따뜻한데. 자, 여기에서 동떨어져 있는 우리의 친구를 찾읍시다. 된 것 같은데. 가보자. 오늘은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짜잔! 안녕하세요.
나 이런 거 못해. 나 이런 거 못해. 뭔 선 볼 거야.
손가락 드라마. 난 서울대에 입학했어. 아. <laughs>
<laughs> 내가 뭘 봤지? <laughs> 저거 뭘. 아, 귀엽다. 이것이 유튜버와. 왜 아르코 미술관이야? 아르코 씨가 누군데?
그건 몰라요. <laughs> 이번에 기획은 당신의 방향인 거지.
자기 길 막는다고 딱 삐질했어.
아, 진짜?
어.
어디 보자. 막아볼래?
막아봐.
<laughs> 막았어.
비둘기가 사람들 때문에 하늘길이 막혔어.
아니, 드론 프로펠러에 새가 끼어서 드론이 추락하니까 그 새를 없애는 드론을 만들고 새 모양 드론을 만들었대.
어. 헉! 헐. 얘는 드론을 공격을 해야 돼. 그래야 사니까. 재밌다. 나도 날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런 거지. 사람들이 새 모양을 대체해서 드론을 만드는 거야. 근데 이제 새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아니, 우리 똥이 재료가 되는데 우리를 대체해서 만든 게 가짜 새라니. 얘는 드론을 가짜 새라 생각하는 거지.
I can't let you go. There's no way. I'm already so still burning.
시간을 되돌리는 분이래.
나는 그러면 21살.
맞아. 나도 21살.
어.
왜 21살이야?
그때가 딱 뭔가 시도하기도 좋고 나는 애들 대학교 친구들 좋아서 대학교
맞아. 그때가 이제 재수 끝나고 대학생 시작할 때인데 잘못된 단추를 끼워버린 그때지.
되돌리겠어.
<laughs>
짜리.
오, 향 좋아. 2층도 있어.
Life is so funny. Oh, so it's served. One minute sunshine and next you're crying in bed. Life is so funny. Oh, you get blue. One minute sunshine and next
나 화장실 갔다 올게.
raining on you. Some say I'm lucky, oh, but not in love. When I roll those dice, lucky, it never comes up. Girl, when you leave, one request I do have. Oh, please leave me my pride. I have this lucky right here in my hand.
Life ain't funny, no, not to me. Cold winter morning with next to no sleep. Through my window, a fog thick as the night. I hold this letter words frozen in ice. Some say I'm lucky, oh, but not in love.
정말 작은 공간이다. 앨리스 같다, 앨리스.
내 머리가 갖고 있네.
허리 피면 다 성인 남자 못 들어온다.
나 못 들어가?
아, 넌 들어올 수 있어.
어?
<laughs> 아, 저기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저 자야 되거든요. 와, 신기하다 이거. 빨리 골라, 빨리 골라.
뭐 할래? 어디 어디? 네가 말해줘.
아, 위에 위에.
오케이. 어.
오씨. 왜 안 열리는데? 콧물 나온다 지금. 콧물에서.
봤어 방금? 야, 세 마리 다 죽였어.
야, 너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약간 다른 공간 간 느낌. 시간을 되돌리는 문이라 했는데 약간 새로운 공간을 들어가는 쇼? 영감이 샘솟을 것 같은 방. 그래서 저기서 독후감 쓰면 잘 될 것 같아.
아 맞아. 독실처럼 이렇게 한 사람이 앉을 만한 이런 데도 많아서.
맞아. 예술가들을 위한 다락방이라 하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예술이라고는 독후감 쓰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독후감 쓰면 잘 될 것 같은 그런 곳이었어. 집 근처에 있으면 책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맞지?
어, 자주 올 듯? 일로 가자.
어, 안타까워. 집 근처에 이런 공간이 없어. 하나 만들어봐. ESFJ 하나도 없음.
막 티가 항상 많아.
티는 안 뽑는 거지. 하지만 난 한다.
아니. 나왔다. 빠져오니까. 긴데 생각보다?
연애운. 냉각기가 있었을 수.